전라남도는 코로나19로 피로도가 높은 도민들에게 숲속 휴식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산림휴양치유시설 기반 구축에 221억 원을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가 도민들의 산림복지서비스 제공을 위해 조성 운영 중인 산림휴양치유시설은 자연휴양림 16개소, 치유의 숲 9개소, 산림욕장 31개소, 숲속 야영장 6개소 등 총 62개소입니다. 특히 지난 2018년부터 조성해온 해남 흑석산 치유의 숲과 완도 약산 치유의 숲, 무안 물맞이 치유의 숲은 올해 상반기 조성과 하반기 개장을 목표로 손님 맞이 준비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박형호 전라남도 산림휴양과장은 코로나19 장기화로 지친 도민들이 다양한 산림복지서비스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산림휴양치유시설 확충에 최선을 다하겠다며 숲속 산림치유 프로그램 개발에도 힘써 세계적인 산림휴양치유의 본고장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